먼저 저에게 많은 성원과 지지를 해주시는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십팔 년 전 골든시티 조합장 실종 사건과 관련된 이 사진, 최근까지 저 역시 신원 불명으로 배달된 이 사진으로 인해 지속적인 협박을 받아왔습니다. 우리 기성의 미래가 달려있는 골든시티 사업을 막으려는 음해라고 생각해 그동안 숨겨왔습니다. 하지만 더는 저 혼자 안고 갈 사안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저 차문숙은 골든시티 조합장 실종 사건과 관련해 아무런 연관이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는 바입니다.
혼자서 잘할 수 있게 해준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? 어? 봉상필, 무슨 말이냐고. 일어나.